한국민속촌은 한국의 전통문화와 민속적인 삶을 생생하게 재현하는 곳으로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관광지입니다. 한국민속촌은 1974년 10월 3일에 개장하였습니다. 이곳은 사라져가는 우리 조상의 슬기와 지혜가 스며있는 전통생활 모습을 총체적으로 재현한 야외 민속박물관입니다. 한국민속촌은 전통문화의 보존과 전파를 위해 설립되었으며, 현재는 국내외 관광객들에게 한국의 전통문화를 소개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민속촌은 다양한 전통 가옥과 문화재를 통해 한국의 역사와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곳은 전통적인 한옥, 농가, 상점 등 다양한 건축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건물은 그 시대의 생활상을 그대로 재현하고 있습니다. 특히 민속촌 내에서 진행되는 다양한 전통 공연과 체험 활동은 방문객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제공합니다. 또한 한국민속촌은 계절별로 다양한 축제와 이벤트를 개최하여 방문객들에게 더욱 풍성한 문화체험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설날이나 추석과 같은 전통 명절에는 특별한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어 가족 단위 방문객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한국민속촌에서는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통 놀이 체험, 한복 입기, 전통 음식 만들기 등 여러 가지 활동을 통해 한국의 전통 문화를 직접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전통 놀이 체험은 어린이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가족 단위로 참여하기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또한 한국민속촌에서는 전통 공연도 자주 열리는데 판소리, 탈춤, 농악 등의 공연을 통해 한국의 전통 예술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공연은 한국의 문화유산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한국민속촌은 연중무휴로 운영되며 다양한 교통편이 마련되어 있어 접근성이 좋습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할 경우 용인시청에서 버스를 이용하면 편리하게 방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민속촌 내에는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가족 단위 방문객들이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주말이나 공휴일에는 많은 인파가 몰리므로 평일에 방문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한국민속촌은 한국의 전통문화를 생생하게 체험할 수 있는 곳으로 가족, 친구와 함께 방문하기에 좋은 장소입니다. 전통적인 건축물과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 한국의 역사와 문화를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한국민속촌을 방문하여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